내가 내는 아파트 공용관리비는 어떻게 쓰이는 걸까? 요즘 관리비 명세서를 보면 항목이 꽤 자세하게 나오지. 공동주택관리법에 의하면 아파트 관리 주체는 그 세부 내용을 정확하게 정리해서 입주자에게 알려야 하거든. 오늘 해링턴 클라스에서는 공용관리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게. 관리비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는데 모든 세대가 동일하게 납부하는 공용관리비, 각 세대에서 쓴 만큼만 내는 개별관리비, 마지막으로 관리비와는 별도로 청구되는 항목이야. 공용관리비는 쉽게 말해 관리사무소 운영에 들어가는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돼. 주택법에 따라서 특정 인원 이상으로 구성된 공동주택은 반드시 관리사무소를 구성해야 하거든. 관리사무소에서 공동주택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돈이 모두 공용관리비인 거야. 개별관리비는 입주자들이 납부하는 사용료야. 우리를 항상 긴장하게 만드는 전기료, 수도료, 난방비 등이 여기에 해당하지. 마지막으로 관리비와 별도로 청구되는 항목에는 공동주택 주요 시설의 교체와 보수에 드는 비용 등이 있어. 관리비는 다양한 환경적, 운영적 요소로 인해 금액의 차이가 발생해. 하지만 해링턴 플레이스의 입주민들은 관리비로 걱정할 필요 no no! 해링턴 플레이스의 스마트홈 시스템이 관리비를 줄일 수 있도록 도와주거든. 스마트홈의 자동 난방 조절 시스템은 밖에서도 간편하게 난방과 온수를 제어할 수 있고 스마트 예약을 통해 원하는 시간대에 난방을 예약할 수도 있어. 또 해링턴 플레이스에는 대기전력 절감 콘센트도 설치되어 있어. 컴퓨터, 텔레비전, 와이파이 공유기 등의 가전제품은 전원을 끈 상태에서도 전력을 소비하는 대기전력이 있거든. 그런데 대기전력 절감 콘센트를 설치할 경우 전력을 자동으로 차단해 주어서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어. 이외에도 해링턴 플레이스의 스마트홈 시스템에는 다양한 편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똑똑한 에너지 사용이 가능해. 지속가능한 가치를 만드는 해링턴 플레이스의 시스템들이 에너지 사용량도 줄이고 입주민들의 관리비 부담도 덜어줄게. 그럼 오늘 해링턴 클라스는 여기서 이만. 다음에 더 유익한 클래스로 다시 만나. 안녕!